유월 이십칠일 십팔 시까지 천막을 자진 철거하지 않으면 행정대 집행에 나서겠다는 내용의 행정대 집행 계고장을 서울시가 우리 공화당에 전달했다 합니다. 특히 서울시장은 철거 과정에서 보인 폭력적 행태는 특수공무집행치상죄로 참여한 모든 사람을 특정해서 형사고발을 할 것이라고 으름장을 놓으네요.
좀 이상하지 않나요? 폭력적 행태는 오히려 용역들이 했지요. 적반하장도 이 정도면 가히 올림픽 금메달감입니다. 다고날 유튜버들이 찍은 영상은 조금의 가감도 없이 눈앞에 펼쳐지는 장면들이었습니다. 용역들이나 서울시청 직원들의 쓰러지거나 앰뷸런스에 실려간 사람은 단 한 명도 없는데 이런 무고가 또 어디 있나요? 이것도 분명 무고죄입니다.
만일 그가 형사고발을 한다면 수동적으로 그들의 폭행을 방어했던 공화당의 천막지기분들은 서울시장을 얼마든지 무고죄로 맞고소가 가능하겠지요. 때린 놈은 놔두고 맞은 사람이 특수공무집행치상죄가 된다면 이건 법치국가가 아닙니다. 노마지지는 이십칠일에도 아침에 출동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할 것입니다. 티비 노마지지를 사랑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만세, 보수우익 만세.